장로드?
아, 형.
나가야 될 시간이 왔어.
어, 형.
이건 내 방인데?
어, 형.
아, 내 방이지.
아니야, 그냥 찍었어. 저 형 안 좋은 일 있는 것 같아서.
내가 이해한다.
<laughs> 어. 형도 이해하지 나.
회장님, 가방 챙기셔야죠? 이거 뭐 많이 들었을 것 같은데. 이따 한번 살펴볼게요.
그러시지요.
이거 좀 더 봐야 돼. 이거 안 봤지?
이거? 안 봤어요.
마지막 복사.
H 목걸이가 떨어져 있던 하 회장과 노예 계약으로 묶여 있어야 하는 15컬. 두 사람 중에 하나가 아닐까요?
장 멤버랑 장로드 둘 다 살해당한 피해자들에게 굉장히 원한을 가지고 있을 확률이 높죠.
현재까지는 15컬이 가장 의심스럽습니다. 가스총 맞은 흔적을 찾아야 합니다.
그 현장 검증하고 나서는 장로드가 제일 의심스럽습니다.
하 회장 방에서 윤 대표가 살해가 됐고 지금 현재 상황에서 그냥 하 회장?
아, 아이돌이 왜 사망했을까? 매니저와의 불화? 연습생, 질투심과 여러 가지 내부 트러블로 인해서 같은 그룹 멤버 평소에 굉장히 뭔가 좀 불만이 많이 있구나. 박코디 같은 경우는 아이돌 씨의 태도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회장이라는 사람이 스폰서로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아이돌과 대표 이 두 사람을 동시에 살해를 한다. 뭔가 이득보다는 조금 분노나 내부 트러블 가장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은 사람들은 장로드나 15컬. 자, 지금 현장 검증을 끝내고 왔는데 지금까지 증거 찾은 거를 제가 한번 설명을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장로드 씨.
네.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요.
사체들을 네.
매니저님 왜 맨날 정장 입고 다녀요? 허세 같아요.
허세 같은 소리 하네.
안 어울리는데?
네? 깔끔한 복장으로 돈 좀 있는 게 뭐 잘못입니까?
알겠습니다.
일단 사체를 먼저 봤거든요.
네.
사건 현장은 범인을 말해준다! 빠밤! 윤 대표님 사진이거든요. 저는 여기서 두 가지를 봤습니다. 첫째는 살해 방법이 이 셔츠에 찢어진 흔적 있잖아요. 흉기로 배를 3번 찔려가지고 네, 찔린 거거든요.
했습니다. 네.
결정적인 살해 도구는 우리 아이돌 친구가 이 배 명치에 안 뽑혀 있는 칼, 동일 범위의 송이거든요. 그리고 동일 도구로 살해를 했다고 저는 봅니다.
같은 칼이라고요?
같은 칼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대표님 얼굴에 보면은 하얀 가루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아이돌을 봤을 때 마스크를 쓰고 있습니다.
네.
응? 그 마스크,
그 마스크 겉면에 가루가 있었습니다.
가스총도 우리 이도리 손에 쥐어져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이도리가 사용을 한 게 아니에요. 범인이 가스총으로 윤 대표를 쏘고 칼로 찔러 죽이고 다시 이도리에게 이거 가스총을 쏘고 칼로 찔러서 죽인 게 아닌가. 그리고 본인의 그 가스총을 이도리에게 놓고. 그래서 몸싸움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목걸이가 뜯어져 있었잖아요. 목걸이가 뜯어져 있었던 걸로 봐서는 뭔가 실랑이가 좀 있지 않았나. 그리고 하 회장님 방에서 기사 내용 같은 거를 봤거든요. 회장님, 우리 이돌이랑 무슨 관계예요? 여기 다 나와 있어요.
우리 베이비랑 사랑하는 관계.
참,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이 딱 많으면서 회장님.
사랑의 나이랑 그런 게 뭐 그게 있나?
소름.
정확히 말하면은
나는 여배우 출신이라서 좀 동안이야, 초동안.
하 회장이 스폰 역할을 해주다가 요즘 들어가지고 약간 좀 외면당하고 있죠? 네.
응?
어머, 우리 장멤버 오빠 아닌 게 다행이다.
날 좀 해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오빠, 그게 무슨 소리예요?
어?
팬들이 들으면 실망해요.
내가 5년 동안 받은 그 차별과
그렇지.
아이돌이면 뱃살 좀 빼고 좀 알아서 뱃살 좀 빼고. 아이돌인데 왜 이래?
그래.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자, 우리 장멤버 방에서 제가 찾은 증거 자료 내놔요.
이거 내 거야. 그 누가 아까 내가 말했잖아. 그래서 찍으라고. 왜 안 찍었어?
알았어, 그럼 그거 형이 해. 그리고 우리 박코디 방에서 찍은 증거 자료 내놔요.
아, 왜 그러십니까, 매니저님.
내가 찍으라고 해서 다 찍었잖아.
아, 이건 줄게.
아, 그래? 고마워요. 역시. 자,
뭐 주민등록증인가요?
네, 주민등록증 여러분 다 보셨겠지만 이름도 사생, 나이도 속였고 도대체 뭐 하는 여자야?
정신병자.
누나 뭐야? 누나라고 할게 이제.
야, 내가 진짜 많이 참았다, 그동안. 아, 진짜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게 진짜 나이도 어린 게.
이제 나오시는구만.
저는 단지 어떤 패션에 대한 스타일에 대한 열정으로 나이가 많으면 취업을 못하니까 취업을 위해서 그랬을 뿐입니다. 그게 죄가 되나요?
그래. 해주지 뭐.
열정페이 받은 게 죄가 되나요?
자, 그 다음 15컷 씨.
네.
예, 좀 사진이 많으신데.
자, 일단 처음에 가볍게 아까 우리 장로드 씨가 말한 대로 흉기와 총집이라고 하죠. 아이돌 방에서 발견됐어요. 이걸로 봤을 땐 범인이 아이돌 방을 분명히 다녔다고 생각해요. 흉기랑 총을 가지고. 그리고 녹음실에서 이 보드판, 그 달력 보드판 있죠. 여기 보면 다 이 스케줄 한 달이 아이돌만 쓸 수 있게 해놨어요. 외부 사람은 출입 금지.
그렇죠. 어허.
왜 아이돌만 들어갈 수 있었을까요? 같은 멤버 아니에요? 장 멤버?
아, 진짜. 아이돌은요, 다 알잖아요. 솔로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몰랐나 봐, 저 오빠.
연습생이라.
죄송해요, 연습생이라서.
연생은 김밥도 참치김밥 못 먹고 일반 김밥 먹습니다.
맞아요.
자, 이거는 윤 대표의 캘린더. 거기서 보면 5시에 회사로 돌아와서 잠시 일을 봐야 된다고 써 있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 달력을 보면 윤 대표가 다시 회사로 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5시 회사에 왔다. 네.
자, 장 멤버의 계약서가 장 멤버 네, 캐리어 가방 안에서 발견됐습니다.
장 멤버의 계약서 흥미진진하네요. 네. 네.
장 멤버 방에서요?
어떤 내용이었나요? 네.
장 멤버 이제 오늘로써 이제 계약이 만료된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아, 오늘로써?
네.
아.
5년 계약 만료.
예. 예, 맞아요.
맞습니까?
예. 나랑 같이 있었던 아이돌만 잡고 있겠다라고 얘기했고.
그 계약서에 혹시 내용 혹시 보셨나요? 있을까요?
수익 배분에 관한 거 제가 압니다.
네.
창피하다, 진짜.
장 멤버 오빠만 마이너스입니다, 정산이.
같이 그룹을 하지 않았나요? 왜 마이너스죠?
네.
솔직히 나는 아이돌이 몇 대 몇인지 모르겠어. 나는 9대 1이었어.
그렇지.
9대1, 회사가 9,
9대 1에다가
경비는 또 5대5.
아, 진짜. 형 왜 가만히 있어? 형도 옆에서 봐서 알잖아.
너도 좀 뜨지 그랬어.
매니저는 뭐 잘 나가는 쪽 편이죠.
네, 진짜 대박인 거.
대박인 거.
진짜 대박인 거.
뭐야?
딱 걸렸어.
나?
오!
장로드 신체 포기각서를 발견했어요.
오!
신체 포기각서.
윤 대표
네.
대박!
방에서.
어?
이게 뭐죠 대체? 신체 포기각서.
아니 저
이틀 남았어요, 이틀.
신체를 누가 탐해?
아, 저거
이틀 이내로 1억 원을 윤 대표한테 주지 않으면 이틀 남았어요, 이틀.
왜 1억 원을 빚을 졌고 왜 신체 포기각서까지 쓰게 됐는지.
차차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말씀하세요.
지금 미쳤어요?
지금 물어보잖아요.
저 해장국 하나만 시켜주십시오. 저에 관한 뭐 자료들이 다 나오신 다음에 그때 한 번에 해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아.
이 회사 이상해.
그 다음은 그러면은 개인적으로 가장 하회장 씨.
저요?
아, 우리 회장님 진짜 모르겠어.
하회장? 나이가 너무 많아.
자.
회장님 걷는 거 이상해요.
회장님.
<clears throat> 자. 우선 나는 살해 현장으로 먼저 갔어요. 무슨 계약서를 봤어요. 그죠? 혹시 본 사람 있어요?
네.
15콜.
그렇죠. 저요?
15콜 거였어요?
네.
그랬군.
참 뭐야?
이거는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아,
자기 회사 일이에요. 예, 신경 좀 쓰세요.
네.
예.
일은 밑에 애들이 하는 거지. 나는 그러고 이제 최코디 방으로 갔어요. 아, 박코디. 미안해요. 나 옛날에 활동할 때 최코디랑 해가지고. 그래서 갔는데 왜 장 신드롬에 관련된 기사들을 스크랩을 많이 했더라고요.
맞다, 맞아, 맞아. 응.
근데 그중에서
빠야, 빠.
스타일리스트의 본분 아니에요?
빠, 빠야, 빠.
코드라면 그럴 수 있죠.
오빠들에 대해서 잘 알아야죠.
그럼
빠, 빠.
근데
당연하지.
앨범 컨셉도 연구하고.
기사
그럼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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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내용을 보니까 장 멤버가 아이돌한테 굉장히 원한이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와, 자기가 아이돌만 밀어넣어놓고.
아,
걔가 되게 예쁘잖아, 베이비 페이스.
우리 오빠 얼굴은 그건 아니잖아.
야, 베이비, 난 베이비가 아니야.
그렇긴 하지만
하여튼 봤는데 <clears throat> 음악 방송에서 싸웠어요.
난 베이비가 둘이야. 예, 그 뭐 약간 태가
근데 기사는 장 멤버의 일방적인 폭행이라고.
저 들어오기 전이에요.
그 기사도 윤 대표가 말도 안 되는 기사를 쓴 거고 맨 처음에 그 상황을 봤던 기자들이 썼던 맨 첫 기사는 정확하게 나와요.
응.
근데 갑자기 프레스 돌려가지고 이상한 기사를 갖다가 뜨게 한 거예요. 아이돌 지키려고, 그 베이비 페이스 지켜주려고.
윤 대표가. 그리고 혈서를 받았어요, 아이돌이. 넌 멤버 없음 아무것도 아니다.
정말 이 우리 신드롬을 아끼는 팬들은 그걸 안단 말이에요. 그렇게 내가 차별당하면서 그렇게 무시당하고 그렇게 힘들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래가지고 몇몇 팬들이 분개해가지고 그렇게 테러 비슷한 식의 뭔가를 했었어요.
그리고 제가 화장실을 갔어요.
알겠습니다. 네.
화장실을 갔는데 세면대에 피자국이 있더라고요.
화장실. 그렇죠. 아무래도 범인은 저기서 쉬셨던 걸로 추정이 되죠.
피자국이 있었어요. 네. 그리고 그 옆에 변기에 서류 조각 같은 게 있더라고요. 서류 조각, 제 생각엔 범인이 어떠한 서류를 은폐하기 위해서 찢어서 변기에 넣고 물을 내렸는데 그중에 하나가 잘 안 내려간 게 아닌가. 그래서 범인은 뭔가를 숨기려고 하는 사람? 그게 서류상으로 존재하는 사람? 그리고 제가 장로드의 방을 갔어요.
근데 뭐 일리 있습니다. 저도 그건 봤습니다.
거기서 이제 장로드 베개 속에 뭘 숨겨놨더라고요. <laughs>
<laughs> 뭐가 있었나요?
장로드 수첩이랑 통장이 있었어요. 장로드, 뭔가를 제보했죠? 레이디 중앙에. 그래서 1,000만 원을 받았어요. 너였냐?
회장님 기사?
너였냐?
그러나다!
그것뿐만이 아니던데요. 뭔가 아이돌에 관련된, 아이돌의 사생활과 관련된 그런 아이돌의 치부들을 주기적으로 제보를 해왔던 것 같아요.
그걸 누구에게 제보를 했고 누구에게 지금 포상을 받았나요? 그거 지금 말씀해 주세요.
저 이 회사 들어와서 2년 동안 열심히 일했는데 저 월급 꼴랑 90만 원 받아요. 예?
나보다 많이 받네.
저는 그래가지고 저 정말 힘들었거든요.
난 9대 1이야.
네.
그 와중에 이 이도리 얘는 뭐 우리 회사 사람 다 알겠지만 뭐 회장님 빼고 너무 애가 싸가지없고, 예?
그게 매력이잖아.
못됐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진짜 너무 화가 나서 돈도 없고 해서 기자들한테 소스 몇 번 줬습니다.
앙심을 품었나요? 네.
기사거리 몇 개 던져줬어요. 이슈가 될 만한.
근데 그 돈 다 뭐하고 신체 포기각서 썼어요?
그 돈 다 썼죠. 뭐 제 뭐 가방 사고 신발 사고 뭐 이런 걸 다 썼어요.
어쩐지 가방이 많더라.
어쩐지.
코디 통해서 사면 진짜 싼데.
땅이 많다며 집에.
아, 스타일리스트 할인 쓰지.
어?
아.
근데 그게 윤 대표님한테 걸렸습니다. 걸려서 뒤지게 맞고 너 1억 갖고 와라. 열흘 시간 줄 테니까.
완전.
아니 근데 제가 그걸 어떻게 했더니 못 갖고 오면 신체 포기각서 써라. 뒤지게 맞았어요. 다른 건달 형들도 불러가지고.
근데 사직서를 3번을 쓰셨어요. 사직서 3개가 나왔거든요. 장로드 방에서.
그래요. 항상 사직서 쓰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지금도 있어요. 지금도 갖고 다녀요, 사직서 이거. 언제든 저는 진짜 그만두고 싶어요. 근데
볼까요? 네.
형 사직서를 그래도 봉투에다 넣어갖고 다녀야지.
자, 사직서. 새파랗게 어린 아이돌, 어린 놈이 맨날 반말 칙칙하는데 도저히 열받아서 더 이상은 못 참겠습니다. 근데 이거 왜 쓰기만 하고 왜 안 냈나요?
여기 아니면 저 갈 데도 없어요. 그냥 마음 없었어요.
살해 동기가 충분하네요.
아이씨.
일단 뭐 충분히 뭐 상황은 이해한 것
이건 세상이 어떻게 이렇게
안 죽이면 내가
같고요.
돌아가?
죽는데
맞아.
네.
죽일 수밖에 없지.
그 다음 성함이 뭐 박코디라고 해야 될까요?
저요.
박사상, 사생이라고 해야 될까요? 박코디 씨.
바코드 아니라고요.
박코디 씨 나와서 설명 좀 해주십시오.
우리 15컬 오빠 계약서 2025년까지 노예 계약이죠.
2025년까지 계약이죠?
10년 이야기였죠.
계약이죠.
근데 앨범도 안 내주고 풀어주지도 않고
아직 데뷔를 안 했으니까.
열받았죠.
그래, 형 화난 거 있으면 그냥 얘기해. 자꾸 그렇게 감싸려고 그러지 말고.
그래서 내가 너보단 나아.
아,
내가 너보단 나아.
자, 그리고 회장님 방에 윤 대표 사채에서 휴대전화가 나왔는데 아이돌에게 이리로 와라.
문제가 많아요, 이 친구들.
그리고 아이돌이 그 답장에 새 판을 짜자. 이것만 잘 되면 약간 대박이다라는 뉘앙스로 혹시 장멤버 오빠를 아니면 또 다른 비밀이 있는지.
아니 그거는 이미 다 나왔던 거기 때문에.
그리고 메모지 안에서 여성 전용 바의 명함이 나왔는데 하
아, 그게
네.
회장님 되게 어린 남자 많이 좋아하시나 봐요.
어릴수록 좋지 뭐.
그래서 스캔들의 주인공이 하 회장님임을 저도 확신을 했고요. 그리고 피해자 아이돌 오빠의 몸 옆에 떨어져 있던 목걸이 이니셜 H! 이 목걸이 하 회장님이 선물한 거죠. 다른 여자랑 연문을 뿌리니까 열받아서 뜯고 몸싸움을 하다가 죽인 거 아닐까요?
에이, 뭐 그런 걸로 사람 죽이면 세상에 사람 나만 알겠나.
안 남아나죠. 그래서 둘이나 죽었죠, 지금. 수익금 정산 서류를 받습니다.
일리네요.
우리 장멤버 오빠만 마이너스.
아니,
거기다가 계약 종료되고. 오빠 솔직하게 얘기해 주세요. 그래서 죽인 건 아니죠. 아무리 그랬어도 버텼어야죠. 그렇다고 사람을 죽여요?
야, 마이너스 17만 원이야, 17만 원. 17만 원, 17만. 내가 그 알바 잠깐만 뛰어도 17만 원을 벌지. 그것 때문에 죽이겠니? 아니 근데 왜 마이너스 정산이 나면 그냥 마이너스인 거지 그걸 내가 다시 줘야 돼?
썼으니까.
17만 원을 물어줘야 되죠. 예.
마이너스니까 회사에 내야죠.
근데 경비를 부담해야 되니까. 예.
아, 짜증나 아주.
장멤버 오빠가 살인자가 아니길 바랄 뿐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장멤버 씨 굉장히 네.
잠깐만요. 우리 오빠 분첩 좀 찍고 가실게요.
번들거리는 거 좀 눌러줘. 야, 근데 이거 스프레이 맞냐? 왜 모기들이 떨어지니 여기?
오빠 가세요. 잠깐만요. 옷 좀 보고요.
응.
열정이네요. 예.
보셨겠지만
랩하는 줄 알았어.
우리 코디가 저한테 좀 각별한 애정이 있어요. 맨 처음에는 아, 얘 눈에도 내가 정말 불쌍하게 보이는구나. 근데 우리 코디의 신분증을 아까 봤어. 지금이라도 내가 정정을 할게 누나.
누나라고만 하지 말아줘요, 오빠. 오빠는 제 마음속에 영원한 오빠예요, 오빠.
심파 찍어요?
제가 사실 여기 계약하기 전서부터 안 믿기시겠지만
뭔데? 뭐?
오빠 당당하게 얘기해요. 춤 열라 짱 잘 춘다고.
왜 말을 못해?
뭡니까? 예.
아, 내가 동해안에서 날렸거든요.
우리 오빠가 삼척에서 자숙문어 춤으로
무슨 문어춤이야?
방건조 오징어 춤하고 막. 우리 오빠가 그 춤 다 만들었다고.
지금 이제 어깨가 안 올라가.
야, 니네 자숙문어 춤 본 적 있어? 장난 아니야. 무대 날라다녀 진짜.
야, 정말 미치겠다. 아우야.
한 번만, 한 번만,
그래.
아니야.
야, 스케줄 잡아줄게.
한 번만, 우유빛 발천.
야, 나 지금 눈물 나는 거 봐. <laughs> 나 지금 눈물 나는 거 빨리 찍어봐. 이거 좀.
아, 진짜 오빠.
동안 썩느라고.
그때 그리면서 눈물 흘리네.
근데 그때서부터 팬이 있었어요. 팬이 있었는데 정말로 열성적인 팬이었거든. 이렇게 의심하고 싶진 않지만 그동안에 우리한테 신드롬한테 테러식의 편지나 솔직히 아이돌을 겨냥했지만 무서웠거든요. 그게 혹시 우리 사생이 누나가 한 게 아닐까.
바코디?
누나란 말 하지 마.
근데 마지막으로 내가 쫓겨나가고 이런 충격이 했을까라는 추측도 잠깐은 드는데 여하튼간에 그거는 뭐. 그리고 형 작업실에서 있었던 악보를 봤어요. 근데 악보만 딱 봐도 뭔가 멜로디 감이 있잖아. 되게 좋았거든. 근데 녹음 스튜디오에 딱 가서 그 녹음 파일을 갖다 딱 열었는데
초기와 쇄골랑 채워 날 그동안 속인 너를 잡아 넣을 테다.
응?
노래 좋아, 노래 좋아, 노래 좋아.
이거 봤는데? 아까 저기서 내가 악보 본 거랑 굉장히 지금 흡사하거든요?
여기 있다. 초기와 쇄골랑 채워.
이거 아이돌 거잖아.
날 그동안
아이돌 솔로 이씨.
날 그동안 속인 너를 잡아 넣을 테다.
나 제끼고 얘 솔로로 만들었던 음악들이잖아.
아이돌 솔로로. 아!
봐봐, 봐봐, 봐봐.
늑대와 미녀를 여우와 미녀로 바꾸고 제목도 바꿨네. 와, 이거 걸렸어. 드렁 드렁.
Yo, 오케이. 섹시. 나 혹시 몰라 경고하는데 잘 들어. 지금 위험해. 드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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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어서 빨리 귀마개 공동 구매해.
사랑의 꼬리는 드르렁을 부르고 완전 표절을 제대로 했구만. 15% 거라.
그러니까 형 악보 곡이랑 똑같은 곡이 나왔어. 곡을 만드는 사람한테 자신의 곡이라는 건 생명 같거든, 그지?
애기지, 애기.
그치? 미치겠지. 막 죽이고 싶은 심정까지도 들지 않아? 형이 죽였다는 게 아니고.
사실 아까 쇼케이스장에 윤 대표를 만나러 갔었을 때 이 문제로 윤 대표랑 얘기를 했는데 윤 대표가 아이돌이 잘 돼야 돈을 벌고 그 돈을 잘 벌어야 나한테 더 투자를 할 수가 있대.
원래는 장 멤버였는데 15컬이 갑자기 지금 급부상해서 올라왔어요.
아, 이거 얘기했던 건 또 얘기하지 말고요.
아, 알겠습니다.
안 한 것만 해.
그 범인이 명치에 정확히 깊숙이 박혀있는 이 칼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옆에 아하라고 써있습니다. 아하가 브랜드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 아하에 대해서 혹시 아시는 분 있나요?
그거
하, 대장.
아이돌 하니
아, 이돌.
아, 본인이
선물한 거예요. 왜냐면 그런 밀리터리 용품들을 너무 좋아해서.
근데 수많은 칼 중에 왜 그 칼로?
걔가 갖고 있는 것 중에 내가 사준 게 거의 대부분일걸?
뭔가 있어요. 평소에 윤 대표가 연락을 좀 많이 무시하나요? 하회장과의 그런 문자 내용을 보니까 하회장이 굉장히 좀 문자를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윤 대표가 바쁘다는 이유로 계속해서 문자를 좀 무시하고 피하더라고요.
맞아, 옛날에 요즘 내 문자를
아이돌과 뭔가 다른 음모를 꾸미고 있다든지 그런 느낌은 전혀 낌새를 못 쳤습니까?
요즘 둘 다 연락이 잘 안 되긴 했지.
그리고 그러니까 장 멤버의 제가 휴지통을 제가 뒤져봤습니다. 뒤져보니까 혼인 신고서가 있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그게 박 사장이 일방적으로 장 멤버에게 보낸 듯한 그런 혼인 신고서, 마치 선물처럼.
나 그거 진짜 그냥.
오빠 그거 버렸더라?
누나 저 이제 무릎도 안 좋고요. 옛날처럼 안 돼요, 몸이.
자꾸 이런 식이면 나 15컬한테 갈아탄다.
박사생 이 친구는 순전히 여기에 들어온 이유가 장 멤버 당신 때문입니다.
저격이지, 저격.
신드롬에 대한 기사를 스크랩한 것도 장 멤버에 대한 관심 때문에 스크랩을 한 거고, 아까 봤었던 그 혈서 있죠?
장 멤버.
뭐 멤버 없이는 넌 아무것도 아니야. 아마 그것도 제가 봤을 땐 본인이 직접 혈서를 쓰고 아이돌에게 그렇게 추정이 되고 생각 이상으로 정말로 굉장히 집착성을 보이고 있었고.
근데 칼로, 분명히 칼만으로도 죽는데 가스총이 등장했다는 건 만력으로 저항할 때 제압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가스총이 등장한 거죠.
네.
그러면 여자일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리고 여자일 가능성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남자도 우리도 알잖아. 우리 대표님 조직폭력배 출신에 남자도 그 생각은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일단 현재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들의 정보를 같이 듣고 생각을 해본 결과 제가 지금 일단 생각하고 있는 범인을 한 명 찍도록 하겠습니다.
난 아니야.
나도 아니야.
멍청한 짓 하지 마.
그럼 나야?
아니요. 당신이에요. 당신이에요.